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유튜브에서 광동어를 가르치는데 계속 잘 유지되고 싶어요. 만다린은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광동어는 한계되고 있어요. 나중에 멸종되는지 걱정해요. 솔직히 말해서 광저우에서 벌써 벌어지고 있는데 많은 광저우에서 태어났던 어린 분이 광동어도 할 줄 몰라요. 그리고 오늘 자신에게 도전 주고 싶은데 제가 한국말로 광동어 교훈을 주겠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할까 말까 <laughs> 궁금해요. 왜냐면 지금 한국말로 말할 때 <laughs> 너무 긴장해요. 첫 번째는 你好,你好,你好. 你好는 안녕. 두 번째, 你食咗飯未？你食咗飯未？你食咗飯未？你食咗飯未는 밥 먹었어요? 세 번째, 你最近點啊？你最近點啊？你最近點啊？你最近點啊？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? 여러분, 광동어 한번 배워보세요. 광동어는 만다린보다 더 어렵기 때문에 외우긴 공부하기 싫어요. 근데 한번 배워보세요. 여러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